괜찮습니다.
<laughs> 국어학번 신재경이라고 하고요. 작년에 회사를 그만두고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습니다. <laughs> 회사를 그만두고선 50일 동안 유럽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.
이야,
우와. 가면 제가 되게 노땅에 해당이 돼요. 나이가 많은 축에 속해서 좀 창피한데 가면은 20살 학생들이 되게 많고요.
나이가 어떻게
방학 이용해서 많이 오니까요. 제 주 목적은 작년에 월드컵이었고요. <laughs> 네, 갔다 왔는데 일단 보시고 사진을 제가 많이 잃어버려서 다 올리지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보시고 나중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. 제 아는 한도 내에서 많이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여행 가면 그 숙박하는 데서 이제 한국 숙박도 많지만 거기서 해주는 얘기가 젊었을 때는 여행을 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 가고 돈이 있을 때 돈이 좀 어느 정도 모여서 여행 가려고 하면 체력이 딸리는 거예요. 저는 여행 가서 한 13시간 넘게 걸어 다녔거든요. 차비가 아까워서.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젊은 애들하고 같이 다니려니까 체력이 많이 딸리는데 그래서 여행 전문가분들 되게 많이 만났는데 하시는 말씀이 최대한 젊었을 때 많은 나라에서 똥을 넣어보라고 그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되게 심오한 얘기다. 많은 나라에서 많이 먹고 똥을 싸자. <laughs>
똑 따라가.
네. 그래서 제가 <laughs> 50일 동안 여행한 나라는 총 13개국인데요. 그게 많이 다니려고 그냥 그렇게 노력만 했지 나중에 갔다 와서는 한 나라에서 최대한 <laughs> 오래 머물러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일단 사진이 빨리 떠야 되는데. <laughs>
왜 안 뜨지?